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께 한 가지 이야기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함께 동화책을 열어볼까요? 한 아이가 있습니다. 그 아이는 여러 나라들을 탐방해 보기로 했어요. 먼저 A 국가로 가볼까요? 어머, 저기서 누군가 막고 있나 봅니다. 좀 더 가까이 가서 들어볼까요? 어이쿠, 폭행 사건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아이는 상상합니다. 무서운 사람과 그 사람이 폭력을 휘두르며 짓는 험악한 표정을요. 상황이 무섭습니다. 아이는 표정이 어두워집니다. 아이는 장벽에서 떨어집니다. 이번엔 B 국가로 넘어갔어요. 장벽 너머로 험한 말소리가 들리네요. 아이는 조심스럽게 장벽에 귀를 대봅니다. 얼핏 들어도 좋은 말 같진 않습니다. 욕 같기도 하고 험한 말 같기도 하네요. 그들은 깡패 집단인 것 같기도 하고 조직 폭력배 같기도 해요. 아이는 이 소리를 듣고 B 국가에 대해 암울하게 생각합니다. 구멍이 하나 있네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구멍 너머에는 C 국가의 쓰레기를 자전거에 잔뜩 싣고 가는 사람이 보입니다. 아이는 이 장면을 보고 지독한 가난에 시달리는 C 국가의 모습을 상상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들은 아이로 하여금 A, B, 그리고 C 국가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장벽을 따라 아주 먼 곳에서 힘차게 걸어오는 한 친구의 모습이 보입니다. 친구는 아이에게 장벽 너머로 놀러갔다 왔다고 하네요. 이에 아이는 깜짝 놀라면서 장벽 너머의 세상은 너무 위험하다고 친구에게 말합니다. 하지만 친구는 아니라며 함께 장벽 너머로 가길 원하네요. 한번 넘어가 볼까요? 아이에게 장벽은 마냥 크고 두꺼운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달랐습니다. 알고 보니 장벽은 골판지로 되어 있는 얇은 벽이었고 아이와 친구는 합심하여 그 벽을 힘껏 밀어 넘어뜨리고 장벽 너머의 진실에 대해 알게 됩니다. 진실은 이러하였습니다. A 국가의 폭행 사건은 누군가를 때리는 것이 아닌 평범한 주부가 빵 반죽을 하는 소리였으며 B 국가의 험한 언행은 말투만 조금 거칠 뿐 서로 장난도 치고 평범하고 행복한 일상을 보내는 사람들의 소리였습니다. C 국가의 불청결한 환경은 사람들이 친환경적인 삶을 살기 위해 분리수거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모든 것의 진실을 알게 된 아이는 놀라워합니다. 아이는 자신이 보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편견이었다는 생각과 함께 깨닫게 되고 장벽 너머의 사람들은 아이를 따뜻하게 반겨주었습니다. 아이와 사람들은 모두 합심하여 장벽을 부수기 위해 노력했고 결국 장벽에 금이 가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여러분은 어떤 걸 느끼셨나요? 아이는 자신이 보는 것, 그리고 들리는 것에 대해 편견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편견은 평소의 생각으로부터 벗어나게 할 만큼 획기적인 진실을 가지고 있었고 모든 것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이 동화책 속에서 아이는 곧 현재의 우리를 나타나게 됩니다. 우린 여전히 수많은 경계와 편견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경계와 차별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없애고 하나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앞장서야 합니다. 하나의 작은 노력이 사회 전체로 퍼져나간다면, 우리 모두 조금의 노력과 이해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충분히 차별과 편견을 없앨 수 있을 것입니다. 조금만, 아주 조금만 우리가 만들어 놓은 틀을 뛰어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어떨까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